이 몸 등장! 인간들아, 나를 구해주었구나. 크크, 참으로 고맙구나 인간들아. 내 이름은 에스더 에리스. 이 팔의 붕대에는 이유가 있어 풀 수가 없다. 흑염의 용이 날뛰고 있기 때문이지. 크크, 이 미개한 인간들아, 감히 나의 방송에 놀러온 것이냐. 크크, 인간들아, 그래 나를 보고 절망하도록 하여라. 이 몸을 그 무엇으로도 부를 수 없을 것이다. 이 몸을 무엇 하나로 단정 지을 수 없을 것이다. 감히 이 몸의 존함을 부르려고 하는 것이냐. 갈라져라 현실이여.
멍멍멍 우리 여보.
터져라 시네스.
우리 오빠의 눈앞에 있잖아.
바리시몬트 디스
인간님, 저를 살려주셨구나.
잠자는 흑염룡이 깨어나려 하고 있어. 도망쳐 팡이들아!
빈 털털이는 뭐죠?
이거 아니에요?
저 털털이.
<laughs>